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에 따라서 행복한 삶이 될 수도 있고 불행한 삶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가나안 정복과 땅의 분배를 마친 여호수아는 죽음을 앞두고 신앙의 유언과도 같은 설교를 합니다. 그 내용 가운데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15절 말씀인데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앙의 선택입니다. 여호수아는 애굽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것과 가나안 땅에서 다른 신을 섬겼던 것을 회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의 가정은 하나님을 선택했음을 선포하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섬길 대상을 선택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님은 아무 희망도 없었던 그들을 애굽에서 기적적으로 구원하셨고 광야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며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우상 사이에서 계속 머뭇거렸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섬길 자를 택하라고 촉구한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신앙의 선택을 강조한 이유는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을 선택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 선택의 끝은 불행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가정은 여호수아의 말씀처럼 하나님만을 선택하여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유산입니다. 여호수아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고 말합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만 선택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신앙을 자손들에게 전수하겠다고 선언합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재산과 좋은 환경을 물려주고자 합니다. 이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신앙을 전수하지 않고 세상의 것만 물려주게 되면 자녀들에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 2세대들이 신앙을 전수받은 다음 세대가 되지 못하고 다른 세대가 되어버린 이유는 그의 부모들이 신앙을 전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정복 2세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세대가 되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우리 가정은 이런 믿음의 단절이 일어나지 않도록 신앙의 모범을 자녀들에게 보일 뿐만 아니라 신앙의 전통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정이 하나님만 선택하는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우리 자녀들에게도 신앙을 계승하고 전승하겠다는 마음으로 신앙생활하여 하나님의 보시기에 복된 가정이 되기를 주 안에서 축복합니다.